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지금 LS머트리얼즈가 오늘 2.78% 상승 중에 있는데 아직 장이 끝난 건 아니에요. 그래서 LS머트리얼즈가 어제 음봉 캔들의 윗꼬리 달려있는 이런 캔들이 나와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겠죠. 분명히 최근에 단기적인 고점 신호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LS머트리얼즈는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차트만 보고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어제 음봉 캔들이 윗꼬리 달려있는 요런 식의 음봉 캔들이 나와주긴 했지만 이 몸통, 음봉의 몸통 자체가 굉장히 얇았다 말씀드렸죠. 만약에 이 몸통 자체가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쌓였다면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었어요. 근데 몸통의 두께가 얇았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락이 제한적이게 나온 이유가 뭐냐? 어제 제한적이게 나온 이유는 기관에서 물량을 늘려가고 싶어 한다. 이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주도권 자체가 개인에게 있다는 거예요. 기관과 외인은 이 주가를 만들어갈 수 있는 주도권이 없다라는 게 팩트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LS머트리얼즈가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과 가치가 남아있다는 거죠. 지금 시간이 오후 이제 2시 13분인데 제가 장중 브리핑과 이제 장 마감으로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장마감 브리핑을 좀 도와드릴 거고, 자, 우리 가족분 한 가지 참고하시면 다음 주 월요일날 25일날 성탄절이죠. 크리스마스에는 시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랬고, 그리고 26, 27, 28 3일 동안 이제 시장이 다시 열리고요. 29일에는 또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항상 연말의 마지막 영업일은 이 증권사에서 다 쉬어요. 다 쉬기 때문에 29일에는 시장이 열리지 않는다. 다음 주는 딱 3일 동안만 거래가 된다 보시면 돼요. 이거 참고하시 바라겠고, 연말 또 우리 가족분들, 연말 가족분들이랑 또 잘 보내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건강, 또 연말에 여러 가지 행사들도 있고 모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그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크리스마스 연휴 보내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랄고요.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내년에도 우리가 건강을 잘 돌아보고 그 다음에 또 돈도 벌 수 있는 주식 투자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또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눌렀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가족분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밤낮으로 또 주말에도 올려드리면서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일절의 대가를 바라지 않지만 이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가족분들이 저에게 있어서 도움이 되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제 영상이 괜찮다라는 어떤 의미를 실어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에게 힘이 되고 제가 LS머트리얼즈를 지속적으로 지치지 않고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어떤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LS 머티리얼즈를 우리 가족분들에게 오전부터 좀 설명을 드렸어요. 흐름 나쁘지 않다 말씀드렸죠. 오전 9시 9분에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내용이지만 기관에서 물량 확보를 위해서 어차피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LS 머티리얼즈는 지금 주도권이 개인에게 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과 일맥상통한 내용이죠. 이런 내용들을 오전 9시 9분에 말씀드렸고, LS 머티리얼즈가 예상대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상승의 어떤 추세가 좀 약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2.89% 상승 마감을 하고 있다는 그 결과값이 중요한 거죠. 결과값이. 자, 그래서 LS 머티리얼즈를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대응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우리 LS머트 주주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기 지금 입장하신 분들이 몇 명이냐, 700명 가까이 입장하셨고 입장 요청권도 오늘도 또 31건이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분들도 전부 다 한 번에 일괄적으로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건데, 자, LS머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로 알려드렸던 종목이에요. 에코프로머티의 후속주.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수익이 괜찮게 난 이후에 그 다음에 LS 머티리얼즈라는 후속주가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신 분들이 저를 믿고 22,000원에 매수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했어요? 120%가 넘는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제가 이 캡처 화면을 3일 전에 받은 거예요. 3일 전에. 3일 전 기준 120% 육박하는 수익이 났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LS머트를 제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리면서 부가적으로 LS 머티리얼즈의 후속주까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후속주까지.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입장하시면 LS머트리얼즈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천주 LS 머티리얼즈의 후속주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이라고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답장 문자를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답장 문자 확인하시고 제가 드린 링크를 딱 클릭하시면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입장 요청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실제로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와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채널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보시면 지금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개인에게 있습니다. 개인에게. 그죠? 결국에는 이 LS 머티리얼즈로 기관에서 수익을 보고자 하는 어떤 마인드 있다면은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자, 상장주들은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보유 확약 물량이 있죠. 그죠? 자, 이 보유 확약 물량이 뭐예요? 얘가 상장하기 전에 이 종목을 락업이 걸리더라도 유통 물량이 아니라 보호예수가 걸려있는 물량이더라도 확보를 하겠다 해서 보호예수가 걸리는 조건으로 청약을 받는 거예요. 기관에서는 이런 청약 물량들을 받게 되는데 보호예수가 걸린 상태로 받습니다. 그래서 이 보유 확약이 뭐 3개월 물량, 뭐 6개월 물량, 1년 물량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LS 머티리얼즈의 이 보유 확약이 풀리는 물량들이 있을 텐데 그 전에 기관에서 주도권을 뺏고 싶어 하겠죠. 왜냐? 주도권이 없으면은 보유 확약 물량의 락업이 풀리는 그 시기에 이 물량에 대해서 정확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어떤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개인들이 지금 쥐고 있는 주도권을 뺏어 오려고 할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LS 머티리얼즈는 지금 기관의 의도대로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개인의 의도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돼요. 물론 약간의 눌림목자리, 약간의 하락은 기관도 지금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근데 큰 폭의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기는 어렵다. 그래서 주도권을 뺏으려는 어떤 움직임이 나올 건데 그 주도권을 뺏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주식에 대한 지분. 에코프로머티라는 기업을 보시면 자, 기관에서 언제부터 물량을 확보했는지를 보시면 돼요. 자, 상장 이후에 11월 24일까지만 보더라도 기관에서는 물량을 많이 못 가졌어요. 그죠? 이때까지는 개인들이 주도권을 다 잡고 있었고요. 그 이후로도 기관에서 매수를 좀 하려고 노력했지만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늘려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때죠. 주도권이 바뀌기 시작했던 시점이 12월 7일, 12월 7일부터 12월 18일 사이에 기관에서는 물량을 계속 늘렸지만 개인들은 물량을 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점에 기관의 어떤 주도권이 바뀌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확실한 거는 이때 12월 15일과 18일 날 이때 연기금에서 약 1,300억 이상이 들어오면서 1,400억 가까이 들어오면서 이때 기관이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관에서 주도권을 잡은 이후에는 주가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면서 변동성 있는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LS 머티리얼즈도 기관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어떤 구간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구간에서 매수세가 실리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LS 머티리얼즈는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지금이 고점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 음봉을 고점 상단에서 3개를 만들고 있어요. 이 눌림목자리 만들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 제가 맥점을 어제도 알려드렸죠. 41,900원 이 자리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리가 어디였어요? 45,400원 그리고 47,300원 이 세 개의 자리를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45,400원짜리가 깨졌죠. 깨졌을 때는 제가 41,900원짜리까지는 홀딩할 수 있다. 근데 41,900원짜리까지 깨지면은 우리는 매도까지 선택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지금 다시 끌어올리면서 45,400원 위에 정확하게 꼬리자리 달았죠. 이 라인들이 의미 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지와 저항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오늘 음봉 캔들 딱 보면 어때요? 얘가 저항을 어디서 받고 있어요? 47,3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딱 받고 있잖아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리고 얘가 지금 지지를 어디서 받고 있어요? 45,400원에서 딱 아래 꼬리 달았잖아요. 보이시죠? 45,400원에서 아래 꼬리 딱 달았죠. 지지와 저항 자리를 미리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downside를 최종적으로 보는 가격이 41,900원. 가장 하단까지 밀렸을 때 이 자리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 41,900원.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45,400원 위에서만 얘가 놀아주다가 양봉을 딱 띄워주는 순간에는 강하게 신고가까지 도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고점에 다시 뚫으러 갈 수 있다. 자, 이런 가격적인 맥점들을 이미 제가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어요. 어제 영상 한번 봐볼게요. 어제 영상. LS머트리얼즈 영상이 어제 영상. 지금 팔면 하수. 그죠? 지금 팔면 하수다. 다시 올라간다 했죠? 15시간 전. 딱 보면은 12월 21일 어젠데 어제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가격 41,900원, 45,400원, 47,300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가격이랑 똑같아요. 제가 45,400원 위에다가 지금 주가를 올려놓는 게 일단 1차적으로 중요하다고 했는데 오늘 그 맥점을 지켜줬어요. 45,400원 위에다가 주가를 딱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맥점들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중요한 팩트는 뭡니까? 지금 결국에는 기관에서 주도권을 뺏으려는 작업이 있을 거고 에코프로머티도 기관에서 주도권을 뺏어올 때마다 주가가 올라가고 이때는 외국인들이 주도권을 뺏기 위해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런 포인트들을 인식을 하셔야 된다. LS머트리얼즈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 기관에서 주도권을 뺏어오려는 움직임이 나올 때 강하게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우리는 그 수익 구간을 노려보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파동은 제가 6만원까지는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치가 있다. 그 가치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제가 LS머트리얼즈 굉장히 우리 가족분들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있습니다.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 댓글이 막 30개, 40개, 50개 달리고 있는데 딱딱 대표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분석해줘서 감사합니다. 최고의 분석이십니다. 이런 댓글들. 포스코 DX부터 시청하는데 대단하십니다. 진정성 가족으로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게 딱딱도사 오래오래 같이 해주세요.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응원의 댓글들, 감사하다는 댓글들, 수익 봤다는 댓글들 보면은 굉장히 기뻐요. 딱딱 대표님 LS머트리얼즈 수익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 전부 다 제 말 믿고 들어가셨던 분들은 120% 넘는 수익을 봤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까지 오셔서 수익 감사하다, 수익 고맙다, 딱딱도사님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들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은 저에게는 굉장히 책임감을 부여하게 되고 동기부여가 되고 굉장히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에너지 같은 어떤 댓글들이기 때문에 이런 댓글들로 저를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오늘 맥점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가격적인 맥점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랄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좀 더 디테일한 분석들과 실시간적인 분석들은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셔서 LS머트리얼즈 실시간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추천주까지 안전하게 LS 머티리얼즈의 후속주까지 대응 전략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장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드리는 추천주에 대해서 전부 다 PDF 파일로 정리해서 매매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텔레그램방에 전부 다 제가 이렇게 PPT, PDF 파일을 공유드리고 있고, 여기에는 2024년 유망섹터 투자 가이드와 주식에너지 12월달 추천주 1번과 12월달 추천주 2번이 들어있습니다. 좀 더 단기적으로 보는 자료들, 그리고 중장기 스윙 투자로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정확하게 세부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12월 추천주, 유망섹터 투자 가이드 전부 다 확인해 보시기 바랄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